안녕하세요, 루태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백 일 야생 시즌 이 열일곱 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은 솔직히 뭐 기도할 것도 없긴 해. 오늘 뭐 기도한다면 netherite가 잘 나오게 해주세요, 뭐 고대단애가 잘 구해지게 해주세요 정도인 것 같은데, 오늘은 어 일단 지난 일 차에 벌을 놔두고 벌을 놔두고 아무것도 못했었기 때문에 어 벌 관련해서 이야기 좀 하고 오늘 어떻게 진행할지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 일 차에 벌통 다섯 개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고 꽃을 여기다 해뒀는데 벌이 바닥에 있는 건 아니지? 아, 벌이 내가 지금 인벤 정리하는 사이에 들어가 버려가지고 벌 교배 같은 것도 좀 제가 알아서 하고, 어, 나왔다. 알아서 하고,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벌통 채워지면 발전가드에서 깨야 되는 뭐 꿀 같은 거랑 이런 거는 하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. 일단 이번 일 차는 무엇을 할 것이냐, 제일 중요하죠. 어, 제가 지난 일 차에 결과적으로 어쩌다 이 지경이라고 하는 발전가드를 못 깨서 한 번 더 다시 깨야 되는 상황인데, 그거를 위해서 위더를 다시 잡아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거를 최대한 뒤로 미루려고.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운이 안 좋으면 또 몇 일차를 날려버릴 수가 있고, 그걸 날려버리면서 아, 이거 다른 발전가드도 못 깹니다 여러분, 시간 절대 안 돼요, 이렇게 돼버리는 건 좀 별로라서 그거를 최대한 뒤로 미룬 다음에 바로바로 깰 수 있는 것 같은 거 빈 공간으로 남기지 말고 전부 다 오늘 채워버릴 예정입니다. 어차피 위더 같은 경우가 너무 운빨이 필요한 거라서, 그리고 스킵되는 부분이라 알아서 구해두면 될 것 같고, 물론 영상은 백 일에 맞춰서 찍어야겠죠. 구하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하, 버섯섬도 아직 발견을 못했어. 그래서 좀 그런 거를 생각을 하면 우선적으로 다른 거부터 하는 게 맞겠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비가 내려야 돼. 오늘 제발 빨리 비가 내리면 우선 제일 애매한 눈지형, 눈지형이랑 버섯소를 찾으러 가도록 합시다. 일단 지금 바로바로 깰 수 있는 거 오늘 할 만한 게 아까 말했던 벌이랑 netherite 쪽이 제일 할만하지 않을까 싶어요. 자석석이랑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곡괭이, 괭이, 괭이, 그리고 뭐 나머지 이거 낚시하면 바로 지금 깨질 수도 있는 것도 있어. 아, 진짜 이제 진짜로 내가 안 깨서 그렇지 얼마 안 남았어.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근데 오늘 아까 그래서 오프닝에 그나마 기도할 필요도 없는데 좀 빈다면 이겁니다. 자석석이랑 얘네들을 위해서 netherite, netherite가 오늘 꼭 바로 두 개가 더 구해지도록 바랍니다. 일단은 그래서 개인적인 생각에는 흑요석을 많이 캔 다음에 흑요석을 캐서 쉽지 않은 동행을 위한 재료를 좀 구해놓고, 그리고 날아서 막 돌아다닌 다음에 피글린 요새를 찾아서 지난번처럼 좀, 아, netherite가 들어가 있는 걸 아니면 고대잔애가 들어가 있는 걸 찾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은 좀 가지고 있는데, 아, 난 지난 일 차에 그 피글린 기지들이 걸린 게 정말 운이 좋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못 찾을 수도 있어. 못 찾을 수 있어가지고 그냥 저번에 시즌 원 때처럼 침대를 폭파시키든 그런 식으로 구할 수도 있습니다.
네, 일부러 저, 저번에 실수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내가 흑요석 개수를 좀 적게 썼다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? 많이 가지고 왔는데, 야, 그래, 봐봐, 얘 위치가 이게 말이 안 돼. 멀리 갈 수도 없잖아, 너 지금. 어, 아니지? 올라올 거지? 올라올 거지? 아닐 거예요. 올라올 거예요. 아닐걸요? 저기 저렇게 저렇게 갈 리가 없을걸요? 어, 두 마리다. 여기 위치가 기-, 진짜 괜찮은 게 소울샌드밸리기도 하고, 여기서 어떻게든 스폰만 시키면 될 것 같은데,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라도. 아, 여기, 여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여기서 어떻게든 해보자. 자, 다 크게 지었어요. 나름. 나름 나한테 이거 진짜 큰 거야 이거. 아, 흑요석 일부러 많이 캤어. 두 마리가 쏘는 소리였는데 소리가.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, 잠깐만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, 잠깐만 잠깐만. 그리고 지난번에 실수 중에 또 하나는 방패를 만들지 않았음이야. 방패를 만듭시다. 오씨. 자, 잠깐만 잠깐만. 아, 나 그리고 또 실수할 뻔했다. 밖에 지옥문 나갔다 와야 돼요. 가스를 옮겼음에도 가스가 타지 않는 경우가 있었죠. 한번. 우와, 비 오네? 아씨, 잠깐만. 여기 좌표 적어놓고 여기, 여기 올 수 있을까? 지옥 좌표를 적어놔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거 비 오는 거를 무시하기는 지금으로서는 좀 애매해서. 아, 근데 얘가 와, 들어와주면 되는데 진짜로. 아, 아, 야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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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다. 아, 왜 거기 그렇게 지나가냐. 들어올 수도 있는 건데 내려가 버렸거든. 어, 지난번에 짜증났던 게 이, 이 부분이었어. 이 불 때문에 나 자꾸 불 붙는 거 짜증났었는데 실 가져왔거든요. 낚시 낚싯대 좀 잘 생각해야 돼 진짜로. 이거 너무 내려갔지 이미. 올라올 수 있을까 얘를? 너무 내려가 너무 내려갔지 솔직히? 그쵸 여러분? 여기가 근데 위치가 좋아서 다음에 다시 오면 돼. 여기 오면 되고, 지금 비가 안 오면 계속 할 텐데 비 와서 안 돼 이거. 이게 지금 내가 버섯섬뿐만 아니라 눈지역 뭐야? 왜 내가 다시 열었는데 이렇게 됐냐? 위쪽에다가 아예 다시 열어야 되나? 그 그것만 부셨다는 게 아니라? 아니면 좌표도 아, 또 안 적어놨구나. 잠깐만요. 일단, 일단 올라갈게요.
여기를 좌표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정확하게 열어둬야겠다. 다음에. 오케이, 일단 됐어. 자, 진짜 진짜 비이용 비이용. 여기 바닥 이거 전부 돌로 바꾸기. 그렇게 안 하면 계속 빡쳐요. 지난번에 경험 같은 거 삼자. 가자. 자, 이제 눈정이 제일 중요해. 발견. 아니, 눈정이 사실 이렇게 발견했다고 <laughs> 말을 할 정도의 좋은 지형이, 아니, 안 나오는 지역이 아닌데 지금 발견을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눈지형 발견했다고 한번 얘기하겠습니다. 데이 팔십일인데, 팔십일인데 이제 발견했어요. 근데 설마 나무 있는 지역 없는 줄 알았는데 당연히 있네요. 좋아요, 좋아요. 오케이. 이제 그러면 남은 지형 같은 경우가 네 개 남았거든? 아마도 버섯섬 두 개랑 어, 메사 하나, 그리고 또 하나가 뭔지 아직 예측은 안 가는데 정글 엣지일 수도 있고, 정글 엣지 쪽을 내가 좀 주의 깊게 돌아다니진 않았어서 정글 엣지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정글은 우리 오고 가면 엄청 많이 발견했고 결과적으로 저희 집 옆에도 있기 때문에 거의 무조건 깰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비 그쳤고, 아, 메사랑이 전혀 발견이 안 되는데, 아, 일단 오케이. 일단 근데 그나마 괜찮은 거는 정글 엣지가 아니었나봐요. 정글 엣지가 아니었는지 하나가, 근데 나가 의도한 것도 아닌데 그 하나가 깨졌습니다. 이제 진짜 메사 그 나무 지형이랑 버섯만 발견하면 돼. 와! 메사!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나 좀 오기 부리고 있었거든? 오케이 오케이. 솔직히 메사까지만 발견하는 거 나쁘지 않지. 오케이, 이 나무 지형 이거임 이거임 이거임. 근데 이거밖에 없는데 괜찮나? 왜 이거밖에 없냐? 괜찮니? 오케이 오케이, 이것만 발견해도 오케이. 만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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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. 아, 좀 오기 부려서 아직 안 돌아가고 있었습니다. 아, 이거 버섯도 있는 거 아니야? 어, 일단은 비관련해서 뭔가 잘못 말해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정확히 뭐였는지 기억은 안 나고요. 어, 제가 아마 말하고 싶었던 거는 가는 도중에 그걸 찾으면 네더라이트도 찾을 수 있으니까 아마 이득이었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을 겁니다. 어, 좀 비를 어떻게 잘못 말했는지 까먹어버렸네. 아, 어, 아예 없습니다. 오케이. 아예 없고요. 어, 뭐야? 어, 나 내가 안 깼는데? 누가 깨좀 저거? 제가 깬 거 아니, 아닙니다? 뭐야? 나 지금 죽을까봐 먹을 거 세팅하고 있구만. 오케이, 피글린 뭐 하나 깨짐. 아마 저거 금괴 받는 걸 텐데 깨졌어요. 어, 뭐야 이거? 어, 상자 많은 것 봐. 상자 많은 것 봐. 이거 기대해도 돼. 오씨, 잠깐만요. 오, 여기, 오, 또 양쪽, 또 양쪽. 이거 좌표 혹시 보니까 켜놓을까?
또 양쪽, 또 양쪽? 기대해볼 만하다. 어, 하나도 없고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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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또 하나도 없는데. 어, 오케이, 하나도 없고. 아, 왜, 왜 그래. 제발 반대쪽엔 좀 있자. 이러지 마, 친구야, 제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파편, 파편. 하나 get, 하나 get. 파편 하나 get 좋아요. 근데 이게 이럴 거면 사실 땅굴 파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이렇게 이 하나, 하나 get 정도면 너무 별로긴 하다. 어, 좀 애매한 것 같긴 하다. 갑시다. 어, 나 이거 안 끼고 있지, 겉날개. 어, 용암에 다이브 할 뻔했어. 이건 무조건이지. 잠깐만요. 방패. 낚싯대. 낚싯대. 자, 일로와, 일로와. 아니야, 가지마. 아니야, 가지마. 많이 와, 많이 와. 일로와, 일로와. 오, 뭐야, 돌 뭐야, 돌 뭐야. 많이 와, 많이 와, 많이 와줘, 많이 와줘. 올라와, 올라와. 어디가? 아, 왜 내려가는 거야? 나, 나를 공격하지 않을 때는 막 올라가는 곳 같다가, 어? 봐봐. 공격, 아, 사라졌냐? 여기까지 와, 여기까지 와! 많이 왔다, 많이 왔다. 아, 거기 보지 말고. 잠깐만요. 또 올라가야 돼, 올라가야 돼. 날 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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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봐. 날 보자. 친구야, 친구야, 여기까지 와줘. 친구야. 여기까지, 어우, 봐. 내가 뒤로 가자. 아, 내려가지 좀 마. 위에서 하자고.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오고 있어요, 오고 있어요, 오고 있어요, 오고 있어요, 오고 있어요. 좋다. 행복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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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하다. 좋아, 좋아, 좋아. 많이 왔어, 많이 왔어, 많이 왔어. 많이 왔어, 많이 왔어. 좀만 더, 좀만 더, 좀만 더. 데이 아직 몇이냐? 팔십사, 팔십삼, 팔십삼. 한참 넉넉하단 얘기죠. 오늘 하다가 도중에 끝날 일은 없다. 괜찮아, 괜찮아. 깨져도 돼, 깨져도 돼. 자, 거의 성공 직전. 깨졌고, 또 깨졌고. 이러, 이러면 좀 불안하거든? 괜찮나 한번 보고 갔다 오자. 보러 갔다 오자. 오케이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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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거의 됐는데 진짜로. 진짜.
정말 와줘. 가까이만 오면 되잖아. 좀만 더 가까이 오면 내가 낚싯대 걸어버릴 수 있는데 아직 위치가 애매해요. 아직은. 황금사과 하나가 없구나. 아, 좀만 더, 좀만 더. 아, 왜, 왜, 왜? 좀만 더. 아주 좀만. 진짜 조금만. 여기까지 왔다가 꼭 여기서부터는 안 온다니까. 어? 오! 야, 얘는 진짜 너무 가능성 있는데? 야, 얘는 거의 그냥 이제 너 힘들지? 내가, 내가 들어가 줄게 하고 온대잖아. 오, 여기까지 왔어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지금 세 마리가 때리고 있는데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이게 진짜 방법이 없어. 아, 제발 말고는 지금 방법이 없어, 지금 나한텐. 아니면 지금 밑에 옮기는 거 말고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. 아, 제발. 아, 제발. 제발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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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갔어? 아, 또 여기까지 내려갔어. 자, 계속 내려가잖아. 아, 이게 내가 보기에는 내려야 될 것 같아. 스트레스 그만 받고 내리자. 내리는 게 맞다, 이거. 낚싯대. 야, 이쪽까지 와줘. 이쪽까지 와줘. 이쪽까지 와줘. 이쪽까지 와줘. 좀만 와봐. 좀만 와봐. 좀만 와봐. 오. 걸렸어. 야, 진짜 대박. 옮기자마자? 너냐? 들어갔어? 들어갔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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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들어갔지? 팔 레디. 팔 레디. 야! 들어간 거죠? 들어간 거죠? 어딨어? 야, 옮기자마자 미쳤다. 나이스. 와! 그래, 위치가 안 좋았어. 와, 그래. 자, 아직 데이 팔십사입니다, 여러분. 와, 좋아. 야, 진짜 거의 다 깼다. 와, 명중 이거 깨러 갈까? 달콤함. 어, 이거 잘하면 집에 달콤함 깰 수 있을 듯? 어, 맞다. 목숨 충전이랑, 아, 이거, 이거 먼저 깨죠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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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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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netherite가 많이 발견이 안 돼서 netherite는 캐야 될 것 같고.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난 지금 오늘, 오늘 만족하고 있어요. 오늘 만족하고 있습니다. 이거 넣은 것만으로도 이미, 이미 만족임. 옷 갈아입고, 이 정도면 이래도 안전해요. 자, 이래도 안전합니다. 입고, 만들고, 먹이고. 오케이, 두 달 달린 보트 클리어. 오늘 진짜 클리어하는 거 엄청 많아 진짜로. 이거는 진짜 무조건 만족이지. 남은 게 지금 팔십사의 밤인데 내 생각에는 어 개인적으로 물론 아 목숨 충전을 하자. 목숨 충전을 하고 나머지는 다음 일 차에 깨고 이번 일 차에는 화, 화약을 좀 구해두는 게 맞을 것 같은데. 발광석을 더 가지러 가야 돼서 그냥 안 갔습니다. 지금 데이 팔십사니까 이제 팔십오의 끝인데 팔십오부터 백까지, 정확히 구십구까지 마크 시간으로 십오 일이 남았는데 정말 괜찮거든. 아 진짜 어쩌다 이 지경을 깼으면 아 진짜 막 그 Wither Skeleton도 안 잡아도 되고 그냥 무조건 깼다고 말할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아, 그 좀 버섯섬이 빨리 나오고 아, Wither Skeleton 머리가 빨리 나오고가 약간 필요해요. 약간 필요한 상황이긴 한데 그래도 괜찮아. 할만한 것 같아. 발전과제 지금 몇 개 안 남았고 진짜 할만한 것 같거든. 믿어, 믿어주세요 여러분. 해봅시다. 다 깨봅시다. 지금 몇 개 남았어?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? 일곱 개? 아 여기도 있구나. 어, 오우야. 어, 다음 일차에는 <laughs> 저거 깨놓을 수 있는 거, 어, 다 깨놓을게요. 벌, 벌 같은 거. 오케이. netherite도 아마 다음 일차에 노력하면 무조건 깰 수 있는 거긴 해가지고, 근데 그거는 좀 운이 필요해서 시간이 좀 걸리긴 할 거고, 근데 못 깰 정도의 운은 아니라서 일단 오케이. 아직 데이 괜찮지? 잠깐만요. 저거 바로 풀 수 있나? 얘네가 어, 꿀이 아직도 다 안 자랐어. 내가 이 근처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. 오케이, 데이 팔십오 끝. 진짜 초반에 고통받았던 거 이제 진짜 다 끝났다. 후, 제발 행복하게 끝내게 해주세요. 다 깨게 해주세요. 제발요. 마지막으로 빌고 갑니다. 제발요.